참여 예수님, 예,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성 티모테오와 성 티토 주교 기념일입니다. 복음 말씀 들으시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오늘은 티모테오와 티토의 축일을 기념합니다. 축일을 맞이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일을 축하드립니다. 네, 연휴간에 건강하시고 하느님의 은총이 가득한 축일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어, 티모테오 성인은 이 에페소 교회에서 또 티토 성인은 크레타 교회에서 사목하면서 터키와 그리스 지역에서 하느님 말씀을 선포했는데, 이 두 성인은 가장 널리 알려진 바오로 사도의 협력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제가 이제 바오로 사도의 개종 축일이었었는데 그 다음 날 바로 이 가장 바오로 사도하고 절친했고 또 제자였고 협력자였던 이 디모테오하고 티토 성인 두 성인의 축일을 기념하게 됩니다.
어, 성경 보더라도 티모테오서 바로 뒤에 티토서가 이렇게 두 성경이 붙어 있는데, 성경 속에 티모테오 일, 이서 그리고 어, 티토서에는 성직자들 또 신자들의 사목에 도움이 되는 많은 이 권고의 말들이 담겨 있어서 이 티모테오 일, 이, 티토서 이 세 편지를 사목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사목서간의 대상은 티모테오하고 티토를 대상으로 쓰여진 것이기는 하지만 실상은 이 티모테오와 티토를 앞세워서 대표로 해서 다른 모든 교회의 지도자들 그리고 사목자들에게 사도 바오로가 하고 싶었던 이 이야기들을 담아서 그 교회의 지도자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이렇게 권고하고 또 일러주는 내용들이 이 편지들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자들 그리고 교회에서 내가 다른 사람이 조금 앞서서 교회 지도자로 역할을 하고 있는 분들은 이 티모테오서와 또 티토서를 묵상하면 봉사직을 수행해 나가는데 많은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지 몇 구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들으시면 아마 생각이 나실 겁니다. 먼저 이제 티, 티모테오 일서 삼 장 이 절에 어떤 사람이 감독 직분을 맡고 싶어 한다면 나무랄 데가 없어야 하고 한 아내의 충실한 남편이어야 하며 절제할 줄 알고 신중하고 단정하며 손님을 잘 대접하고 또 가르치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라고 어, 나옵니다. 또 티모테오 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봉사자들도 마찬가지로 품위가 있어야 하고 한 입으로 두 말 하지 않으며 술에 빠져서도 안 되고 부정한 이익을 탐내서도 안 됩니다. 라는 대목이 나옵니다. 또 이제 티토서, 티토서에 보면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감독은 하느님의 관리인으로서 흠잡을 데가 없어야 합니다. 또한 거만하지 않고 쉽사리 화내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술꾼이나 난폭한 사람이나 탐욕스러운 사람이 아니라 손님을 잘 대접하고 선을 사랑해야 하며 신중하고 의롭고 거룩하고 자제력이 있으며 가르침을 받은 대로 진정한 말씀을 굳게 지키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야기를, 어, 이 성경 말씀을 묵상을 하다 보면 비단 교회의 지도자들만이 아니라 에, 교회 사제, 수도자, 에, 모든 신자들을 대표해서 이 신앙생활의 모범을 보여야 되는 모든 사람들이 좀 지켜야 되는 덕목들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내가 신앙적으로 깊고 하더라도 일반적인 인간적인 어떤 모범이나 솔선수범을 보이지 못한다면 에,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에, 따르는 신자들이 이제 실망할 수도 있고 또 그 말씀에 에, 조금 이제 에, 권위가 떨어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상적인 모든 것들이 좀 다른 사람 타의 모범을 좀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어야 교회 지도자로서도 제 역할을 제대로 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우리 천주교회 내에서도 어, 이제 모범이 될 만한 양반가의 사람들에게 교리도 가르치고 그랬던 에, 뭐 이벽 또 뭐 여러 이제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어, 어, 저 사람이 조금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위할 줄도 알고 모범이 될 만한 삶을 살고 그러면 저 사람은 천주교 신자가 아닌가라고 의심할 정도였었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우리 신앙의 선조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시사해주는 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만 열심히 하고 밖에 나가면 또 이제 뭐 고주망태가 된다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무시한다거나 그런 게 있으면 어떤 교회 지도자의 자격으로서 조금 결핍사항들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티토 성인은 바오로 사도가 나의 착실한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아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오로 사도에 의해서 개종한 후에 티토 성인은 이 비서처럼 바오로 사도를 도왔습니다. 특히 코린토 교회에 분열이 생겼을 때 바오로 사도에 의해서 파견됐는데 티토 성인이 코린토 교회에 가서 설득하고 그 공동체를 세운 사도 바오로에게 순종하도록 사람들에게 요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에 바오로 사도는 이 티토로부터 코린토 교회가 자신을 이해하고 또 화해를 원한다는 소식을 듣고 화해 편지를 써보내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바오로 사도는 이 티토 성인을 그는 내 동지이며 또 여러분을 위한 나의 협력자입니다 라고 부르면서 티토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리스트라에서 태어난 이 티모테오 성인은 바오로 사도가 리스트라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전할 때 바오로 사도의 제자가 된 사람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필리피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티모테오에 대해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 안에서 나는 티모테오를 여러분에게 곧 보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도 여러분의 소식을 알고 기운을 얻으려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의 일을 성심껏 돌보아 줄 사람이 나에게는 티모테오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티모테오에 대한 애정을 또 드러내고 있습니다. 티모테오를 굳게 믿고 극찬을 아끼지 않은 바오로 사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티모테오는 바오로 사도의 제이 차 전도 여행을 도왔을 뿐만 아니라 박해 중에 그리스도교 신자들을 격려하는 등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당시에 큰 도시였던 에페소 초대 주교로 임명이 되어서 헌신적으로 많은 하느님의 사업을 일구었습니다. 오늘 복음 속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셨듯이 바오로 사도를 도와서 복음을 전한 티모테오와 티토 성인의 축일을 기념하면서 신앙의 협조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본당에서도 사제를 도와서 봉사하는 신앙의 협조자들, 봉사자들 덕분에 본당 공동체가 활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협조하는 공동체는 건강하고 사제도 신명이 납니다. 마찬가지로 파견하신 분의 마음으로 활동하는 그런 봉사자들은 파견하신 분의 커다란 기쁨이 되어줍니다. 교회의 핵심 사도 중에 하나였던 열정적인 바오로 사도도 홀로 복음을 전하기보다 협력자들과 함께 복음을 더 널리 전하고자 했습니다. 혼자서 전했으면은 뭐 혼자서의 어떤 영향력도 컸지만, 바오로 사도의 영향력도 컸지만 함께 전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효율적으로 복음을 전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오늘 복음에서 일흔두 명의 제자를 둘씩 짝지어서 파견했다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이 루카복음 십 장입니다. 십 장 일 절부터의 말씀인데 구 장 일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같은 루카복음에 구 장 일 절 바로 전장이죠. 그러면 열두 제자를 파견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두 번 나오는 거죠. 구 장 일 절부터는 열두 제자를 파견하시고 십 장 일 절부터는 일흔두 제자를 파견하시는 건데, 아마 그 열두 제자하고 일흔두 제자가 다른 무리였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열두 제자 파견하실 때도 그렇고 일흔두 제자 파견하실 때도 뭐 들고 가지 말라고 그렇게 비슷하게 얘기하십니다. 뭐 돈보따리 갖고 가지 말고 여행 보따리 갖고 가지 말고 뭐 그래서 비슷한 투로다가 뭐 갖고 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다른 것에 의존하지 말고 하느님께 의탁하고 하면서 떠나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집에 들어가거들랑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말고 떠날 때까지 그 같은 집에 머물라고 또 이야기하십니다. 어, 이 이야기는 어디, 어느 집에 갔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그 집이 좀 불만족스럽더라도 더 좋은 집 찾아다니지 말고 그냥 처음에 갔던 집에 안주하면서 좀 불편하더라도 복음을 전한 일에 더 애쓰라고 어, 일러주고 계신 것이죠. 열두 제자를 파견하시고 다음 장에서 바로 일흔두 제자를 파견하시는 말씀이 또 나오는 것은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라는 말씀처럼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데 열두 제자만으로는 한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흔두 제자를 파견하시는 대목이 한 장 만에 또 추가로 나오는 것입니다. 물론 일흔두 제자로 어, 복음 이 전하는 것이 이렇게 충족되지는 않겠죠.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이 말씀이 살아서 전해지는 건 아직도 복음은 계속 전해져야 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은 아직까지 부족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일흔두 제자 말고도 사도 바오로, 또 오늘 축일을 맞이하는 사도 바오로의 협력자 티모테오와 티토 성인까지 복음의 협력자들을 통해서 주님은 당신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까닭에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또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다는 기쁜 소식이 만방에 선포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믿는 이들의 공동체, 교회라는 말처럼 신앙은 홀로일 때보다 함께일 때 그 진정한 의미가 있을 겁니다. 나 혼자 골방에서 열심히 기도하면 되지 뭐. 성당 잠깐 안 나가도 그냥 나 혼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하느님 다 알아주시겠지 라는 생각보다는 조금 부대끼고 하더라도 교회에 나가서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고 일상생활 안에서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갈 때 그 신앙은 의미가 있는 거지, 나 혼자서 열심히 하겠다는 것은 그 한쪽 날개, 한쪽 노만 있어서 이렇게 하면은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한쪽만 있으면은 늘 제자리를 도는, 예, 앞으로 나아가거나 발전되기 어려운 예, 그런 신앙이 될 겁니다. 때로는 주위 사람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내 신앙생활만 하고 싶은 그런 유혹과 충동이 들 때도 있지만 예수님이 왜 혼자가 아니라 둘씩 보내셨을까를 생각하면 사랑은, 또 사랑을 전하는 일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서툴더라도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에, 잘 아시는 속담이겠지만 인디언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죠. 빨리 가려거든 혼자 가라. 멀리 가려거든 함께 가라. 빨리 가려거든 직선으로 가라. 멀리 가려거든 곡선으로 가라. 외나무가 되려거든 혼자 서라. 푸른 숲이 되려거든 함께 서라. 티모테오와 티토 성인이 바오로 사도에게 그리고 주님께 커다란 힘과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었듯이 우리도 주님께서 외로우시지 않도록, 그리고 홀로 사랑하는 짝사랑이 되지 않도록 신앙의 협조자 역할을 충실히 해나갈 수 있기를 기도드리기로 합시다. 오늘은 가톨릭 성가 백칠십구 번에 나오는 주의 사랑 전하리라는 성가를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과 되살림 회원 여러분, 잠봉 korea와 잠봉 아메리카 여러분 모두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고 그 사랑의 향기를 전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 여러분 이번 주 돌아오는 토요일 일월 삼십일에 있는 트로트 찬양 잊지 않으셨죠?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여러분들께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정성껏 준비된 찬양입니다. 녹화는 벌써 끝났고 지금 아마 편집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좋은 시간 또 기쁨의 시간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여러분들의 시청 바랍니다. 트로트 찬양에서 만나요.
오래 평화의 주 영혼의 위로자여 세상 머린 광채 감히 당하오리 신묘한 성사에 숨어 계시오니 주의 크신 사랑 어이 갚으리. 안아주션 미아리 열절하온 맘으로 주의 성체 성혈 영원 생명 주네. 크신 주의 사랑 소리 높여 전하리. 크신 주의 사랑 그 사랑 전하리. 주여 들으소서. 내 간절한 기도를 주께 결합하기 진정 원하오니 축성된 떡과 술 예수의 몸과 피 먹고 마시오며 주 안에 살리라. 안아주셨 미하리 열절한 맘으로 주의 성체 성혈 영원 생명 주네. 크신 주의 사랑 소리 높여 전하리. 크신 주의 사랑 그 사랑 전하리. 기다리는 이 맘 채워주시옵소서. 지극하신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나의 생명이여, 내 바람이시여, 영원 무궁세에 사랑케 하소서. 안아주셨 미아리 열절한 온 맘으로 주의 성체 성혈 영원 생명 주네. 크신 주의 사랑 소리 높여 전하리. 크신 주의 사랑 그 사랑 전하리. 안아주셨 미아리 열절한 온 맘으로 주의 성체 성혈 영원 생명 주네. 크신 주의 사랑 소리 높여 전하리. 크신 주의 사랑 그 사랑 전하리.
크신 주의 사랑 그 사랑 전하리.
찬미 예수님, 일월 삼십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다볼 사이버 찬양성당 찬양 트롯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